여러분 안녕하세요. 미스터 봉길입니다. 인터넷으로 참외 팔고 있습니다. 네, 성주 초정공판장 다시 또 참외 구매하러 왔습니다. 초정공판장은 바로 쫙 지금 참외 밭들로 다 둘러싸여 있습니다. <laughs> 예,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. 오늘은 정품, 정특, 선물용 A급이라고 불리는 좋은 참외들, 예쁜 참외들 위주로 사이즈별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7단. 여러분 영상 중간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7단, 8단, 9단 거의 좀 묶어서 이렇게 나오고 있고, 그리고 많이 안 나와요. 얘들이 많이 안 나오니까 구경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꼬마과입니다. 꼬마. 꼬마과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Let's go. 여러분 진짜 어렵게 어렵게 찾았습니다. 한 박스 7, 8단 한테 묶여져 있죠. 한 박스 나왔습니다. 7단. 여기는 지금 72개가 들어있습니다. 예, 상품은 좋고 노랗고 단단하고 기본적으로 맛있는 참외의 그 조건은 다 갖춰져 있는데 엄청 귀엽죠. 애들은 꼬마과로 보시면 됩니다. 꼬마과입니다. 골도 엠보싱 잘 나와있죠. 좀 잘 보여야 되는데 귀엽고 앙증맞고. 네. 오늘 얘들 가격 얼마 나오는지 한번 봐야겠죠. 여러분들 제 손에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7단 상품 72개 들어가 있는 꼬마과. 네, 이 땡땡 사장님이 내놓으신 7단 마찬가지로 한 박스밖에 안 나와있죠. 예, 7단 상품 여기에는 76개, 76개 들어가 있습니다. 약간 가끔 이런 것도 좀 보이긴 하네요. 네, 귀엽죠? 좀 작은 애들이 100%는 아닌데 되게 좀 보통 보면 당도는 좀 좋습니다. 이제 먹기 좀 불편한 부분이 있어서 그렇지 당도는 좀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모든 과일들이 좀 평균적으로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당도는 좀 잘 나온다고 볼 수 있겠죠. 근데 제가 이것도 언젠가 한번 촬영을 한번 해서 제가 당도계가 있으니까 그 당도도 직접 한번 그 사이즈별로 당도 차이가 어떤지 그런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경매를 곧 시작을 할 텐데 7단이 그게 답니다. <laughs> 이 정도로 좀 많이 안 나오죠. 보통 그 농장주 사장님들도 농장주 사장님들도 그 로얄 사이즈 3다이, 4다이, 5다이, 농장주 사장님들도 이 3다이, 4다이, 5다이를 목표로 그 경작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7다이를 목표로 하시는 건 아니니까 보통 목표된 대로 작물들이 다 그 자라주고 그렇게 되지 않겠습니까? 그러니까 7다이는 상대적으로 거의 많이 안 나오죠. 뭐 이제 로얄과를 제외한 3다이, 4다이, 5다이를 제외한 요런 애들은 통상이 아니고 거진 100%로 보시면 됩니다. 이제 좀 나오는 수량이 많이 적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<laughs> 오늘 많이 못 보여드렸네요. 근데 대충 한 그 정도 사이즈, 그리고 제가 그 올려드리는 그 사이즈 구분표, 거기에서 보시면은 이제 그람수도 나오죠. 개당 그람수. 그 정도로 아마 150g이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 그 정도 될 겁니다. 네, 경매를 기다리고 있는 초정공판장 모습입니다. 곧 경매가 시작하고요. 지금 중도매 사장님들도 빠르게 어떤 거 얼마에 응찰을 할지 지금 계속 눈치 싸움, 지금부터 전쟁 시작입니다. 네. 오늘 얼마가 나올지 한번 기대를 해보고요. 예, 저는 여기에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경매가 시작이 되면 제가 <laughs> 아무것도 못합니다. <laughs> 저도 정신없이 바쁘게 좀 움직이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. 네, 여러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미스터 봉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